2025년 겨울 대한민국의 정찰 위성 아리랑 7호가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 위성이 포착한 것은 단순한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변화였습니다. 식량난 엘리트층의 동요, 군의 사기 저하. 수개월간 축적된 데이터는 하나의 결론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정권 붕괴 코드. 그리고 마침내 북한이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통일을 호소한 것입니다. 미국조차 경악한 이 상황, 한국은 단 하나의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비핵화. 오늘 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워싱턴 DC에서 30년 넘게 동아시아 안보 분석을 담당해 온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 처음 한반도 파일을 넘겨받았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선배가 제 책상 위에 두꺼운 서류 뭉치를 내려놓으며 했던 말이 떠오르는군요. 한국은 우리가 지켜줘야 할 나라라고 했습니다. 냉전의 최전선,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라는 수식어가 항상 따라붙었죠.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시 한국은 GDP가 우리의 10분의 1도 되지 않았고 군사력도 미약하기 그지없었으니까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을 독자적인 행위자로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미국의 그늘 아래에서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로만 인식했던 것이죠. 그런 인식은 수십 년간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삼성이나 현대 같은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성장하고 있다는 뉴스는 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경제의 영역이었고 제가 담당하는 안보의 영역에서 한국은 여전히 정보를 받아가는 쪽이었습니다. 우리가 위성으로 촬영한 사진을 분석해서 전달하면 한국은 그것을 바탕으로 대응책을 세웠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질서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끔 한국 측 관계자들을 만날 때면 그들의 눈빛에서 뭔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함과 동시에 씁쓸함이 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죠. 하지만 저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1990년대 후반 처음으로 서울을 방문했을 때의 기억이 납니다. 김포공항에 내려서 시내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차장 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딘가 조잡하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건물들은 높았지만 디자인이 투박했고 거리는 북적였지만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회의장에서 만난 한국 측 관계자들은 열정적이었지만 경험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가 우리 수준에 도달하려면 아직 멀었구나 하고 말이죠. 그 오만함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도 제 인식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월드컵을 개최하고 IT 강국으로 부상하고 한류가 아시아를 휩쓸어도 그것은 제 관심 영역 밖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한반도의 안보 상황에만 집중했고 그 분야에서 한국은 아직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나라였습니다. 북쪽에서 어떤 움직임이 포착되면 우리가 먼저 분석하고 한국에 통보했습니다. 그것이 동맹의 작동 방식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변화의 조짐을 보면서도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보다 머릿속의 고정관념이 더 강했기 때문이었죠. 2010년대 중반 한국의 우주 개발 소식이 간간이 들려왔습니다.
아리랑 위성 시리즈가 발전하고 있다는 보고서가 제 책상에 올라왔습니다. 대충 훑어보고 서랍에 넣어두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KH 시리즈의 해상도에 비하면 한참 뒤처져 있었으니까요. 그때 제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봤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는데 저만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사람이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법이더군요. 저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2020년대에 접어들면서 뭔가 다른 기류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방산 수출 소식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폴란드가 한국 전차와 자주포를 대량 구매한다는 뉴스를 접했을 때 솔직히 의아했습니다. 왜 유럽 국가가 아시아 국가의 무기를 사는 걸까 하는 의문이었죠. 품질이 떨어지는 대신 가격이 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뉴스들이 제 추측을 뒤흔들었습니다. 호주가 한국 보병 전투차를 선택했고 중동 국가들이 한국 방공 시스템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가격 경쟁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2025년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남미 프랑스령 기아나에서 한국의 위성이 발사되었다는 뉴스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출근길 차 안에서 그 소식을 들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한국이 위성을 쏘아 올린 것이 처음도 아니었고 세계 질서를 뒤흔들 일은 아닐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사무실에 도착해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있을 때 동료 마이클이 제 책상 앞에 서더군요. 그의 표정이 묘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손에 파일 하나가 들려 있었고 표지에는 아리랑 7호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파일을 펼치는 순간 눈이 멈춘 곳이 있었습니다. 해상도 30cm급이라는 숫자였죠. 의자에 등을 기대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물론 우리의 최신 위성에 비하면 아직 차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지상의 자동차 한 대를 식별하고 그 차량이 어제와 오늘 같은 위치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차례 한반도 상공을 지나며 같은 지점을 반복 관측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한국이 드디어 자기 눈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창밖으로 워싱턴의 겨울 하늘이 흐릿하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아리랑 7호라는 이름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서재에 앉아 한국의 우주개발 역사를 다시 훑어보았습니다. 1992년 우리별 1호로 시작해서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발전해온 궤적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었을 터였습니다. 연구실 불이 꺼지지 않던 밤, 실패 보고서가 쌓이던 시간이 있었겠죠. 한 세대의 인내가 이 결과물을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문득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노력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고정관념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며칠 후 본부에서 브리핑이 열렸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공기 중에 떠돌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터 화면에 한반도 지도가 떠올랐고 그 위로 아리랑 7호의 궤적이 그려졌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차례 같은 지역을 지나가는 촘촘한 선들이었습니다. 발표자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위성이 수집하는 데이터의 양과 질이 예상을 뛰어넘는다고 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정찰 능력을 확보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며 동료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몇 주 후 서울에서 열리는 한미정보협력회의에 제가 파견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새벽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마중 나온 한국 측 담당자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차를 타고 시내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에 눈이 갔습니다. 90년대에 처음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도시였습니다. 고층 빌딩들의 스카이라인이 세련되게 정돈되어 있었고 도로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새벽인데도 도시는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편의점 불빛이 곳곳에서 빛나고 있더군요. 호텔에 짐을 풀고 잠시 휴식을 취한 후 회의장으로 향했습니다. 용산의 한 건물이었는데 경비가 삼엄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테이블 위에 놓인 자료들의 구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준비한 자료가 대부분이었는데 이번에는 한국 측 자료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터 화면에 아리랑 7호가 촬영한 이미지들이 떠올랐습니다. 북쪽의 특정 시설을 담은 사진이었는데 선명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옆에 앉은 동료가 작은 목소리로 뭐라고 중얼거렸지만 저는 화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 측 분석관이 앞으로 나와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젊은 여성이었는데 영어가 유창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녀의 분석 능력이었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배열된 이미지들을 가리키며 미세한 변화들을 짚어냈습니다. 차량의 이동 패턴, 인원의 배치, 시설 주변의 활동 변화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어제, 그저께, 일주일 전, 한 달 전에 같은 장소를 비교하며 패턴을 읽어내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브리핑이 끝난 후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복도로 나와 창가에 서서 바깥을 바라보았습니다. 용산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옛 미군 기지가 있던 자리가 공원으로 바뀌어 있더군요. 시간은 모든 것을 바꿔놓는다는 사실을 새삼 느꼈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돌아보니 아까 브리핑을 진행했던 그 분석관이었습니다. 그녀가 조용히 웃으며 커피 한 잔을 건넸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손바닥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고맙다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녀와 나눈 대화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전쟁 때 피난을 갔다고 했습니다. 부산까지 걸어서 내려갔는데 그 과정에서 가족을 잃었다더군요. 아버지는 70년대에 중동 건설 현장에서 일했다고 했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돈을 벌어 가족을 부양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제 하늘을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세 세대가 각각 다른 방식으로 나라를 지켜왔다는 말이었죠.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편견이라는 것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서울 시내의 한 식당이었는데 창밖으로 도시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한국 측 관계자들과 함께 자리에 앉았습니다. 음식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그들이 정성스레 설명해 주었습니다. 고기 굽는 법, 쌈 싸는 법, 찌개 떠먹는 법까지 세심하게 알려주더군요. 처음 먹어보는 반찬들도 있었는데 하나하나가 정성이 담긴 맛이었습니다. 식사 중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딱딱한 공식 석상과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언어의 장벽이 있었지만 마음은 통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서울의 밤거리를 걸어보았습니다. 번화가의 네온사인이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웃고 떠들었습니다. 거리는 깨끗했고 치안도 좋아 보였습니다. 늦은 밤인데도 여성들이 혼자 걸어다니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미국의 대도시와는 다른 풍경이었죠. 편의점에 들러 음료수를 하나 샀습니다. 점원이 친절하게 인사했고 계산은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모든 것이 효율적이고 정돈되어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호텔 조식을 먹으러 내려갔습니다. 뷔페에 한식과 양식이 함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호기심에 한식 쪽을 선택했습니다. 된장찌개와 밥, 그리고 여러 가지 반찬을 접시에 담았습니다. 맛이 깊고 정갈했습니다. 어젯밤 저녁 식사 때 느꼈던 것처럼 재료 하나하나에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로비로 내려가니 한국 측 담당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일정을 설명해 주었는데 회의 외에 특별한 방문이 예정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어디인지 묻자 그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차를 타고 도착한 곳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었습니다. 대전에 위치한 이 연구소가 아리랑 7호를 개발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첨단 장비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연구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안내를 맡은 연구원이 위성 개발 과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수십 년간의 시행착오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초기에는 외국 기술에 의존해야 했지만 점차 국산화를 이루어냈다더군요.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섰고 포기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숙연해졌습니다. 연구소 한쪽에 역대 아리랑 위성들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1호부터 7호까지 크기와 성능이 점점 발전해온 과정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1999년 발사된 아리랑 1호는 해상도가 6.6m에 불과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26년 만에 30cm급까지 발전한 것이었죠. 숫자로 보면 20배 이상의 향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숨겨진 노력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밤을 새워 계산하고 실험하고 실패하고 다시 도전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형 앞에 서서 한참 동안 그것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연구소를 떠나며 안내를 맡았던 연구원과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그의 손이 거칠었습니다. 오랜 시간 장비를 만지고 실험을 해온 손이었겠죠. 그가 말했습니다. 언젠가 달에도 가고 싶다고요. 꿈을 말하는 그의 눈빛이 맑았습니다. 저는 그 눈빛에서 이 나라의 미래를 보는 듯 했습니다. 끊임없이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려는 의지 말입니다. 차에 오르며 창밖으로 연구소 건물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안에서 오늘도 누군가가 밤을 새우고 있을 터였습니다. 고개가 절로 숙여졌습니다. 서울로 돌아와 마지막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방문의 성과를 정리하는 자리였습니다. 한국 측이 제시한 분석 결과와 우리가 가진 정보를 비교 검토했습니다. 놀랍게도 여러 지점에서 한국의 분석이 더 정확했습니다.
아리랑 7호의 반복 관측 데이터가 우리가 놓친 부분을 잡아냈기 때문이었죠. 과거 같았으면 인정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사실은 사실로 인정해야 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한국 측 대표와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겸손과 자신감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공항으로 가기 전 잠시 시간이 남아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좀 더 이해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박물관에 들어서자 거대한 공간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가 이곳에 담겨 있었습니다. 고대 왕국의 금관에서부터 조선시대의 도자기까지 시간의 흐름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고려청자였습니다. 1000년 전에 만들어진 도자기인데 그 색감과 곡선이 현대 디자인 못지않게 세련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미적 감각을 가진 민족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사 전시관에서 발길이 멈추었습니다. 전쟁의 참상을 담은 사진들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 피난민들의 행렬, 고아가 된 아이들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나라가 70년 전에는 이런 모습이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재건 과정을 담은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맨손으로 벽돌을 쌓고 도로를 닦고 공장을 세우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허리가 굽도록 일하는 여인들, 땀에 젖은 노동자들의 얼굴에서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그 사진들 앞에 서 있었습니다. 박물관을 나오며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포기하는 법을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고도 다시 일어섰습니다. 경제 위기가 닥쳐도 금을 모아 극복했습니다. 기술이 없으면 배워서 익히고 자본이 없으면 피땀 흘려 모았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하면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고층 빌딩들, 깨끗한 거리, 질서 있게 움직이는 차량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70년 전의 폐허가 어떻게 이것으로 변했는지 경이로웠습니다. 워싱턴에 돌아온 후 며칠간 서울에서의 경험을 정리했습니다. 공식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고서에 담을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 분석관과 나눈 대화, 연구원의 거친 손, 박물관에서 느낀 감동 같은 것들 말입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타자를 치다가 멈추었습니다. 창밖으로 워싱턴의 하늘이 보였습니다. 저 하늘 어딘가를 아리랑 7호가 돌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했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에서 한국의 기술자들이 오늘도 연구실에서 일하고 있을 터였습니다. 몇 주 후 아리랑 7호의 관측 데이터를 분석한 새로운 보고서가 도착했습니다. 북쪽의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식량 배급 시설 주변에 인파가 급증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장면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규모가 달랐습니다. 여러 도시에서 동시에 같은 패턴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수가 날이 갈수록 늘어났습니다. 배급소 주변의 경비 인원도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절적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경제 제재의 효과가 누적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외화 수입이 급감하면서 필수품 수입에 차질이 생긴 것으로 보였습니다. 공장 가동률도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위성 이미지에서 연기가 나오지 않는 굴뚝들이 늘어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에너지 부족으로 생산 활동이 위축되고 있다는 증거였죠. 농촌 지역에서는 비료 부족으로 인한 작황 악화 징후도 포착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식량 위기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북쪽 주민들의 삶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엘리트층의 동향이었습니다. 평양 중심부의 고급 주거 지역에서 이상한 패턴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부 고위층 인사들의 관용차가 평소와 다른 동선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국경 지역으로 향하는 움직임이 포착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가족을 먼저 대피시키는 것인지 아니면 도주를 준비하는 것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내부에서 뭔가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체제의 핵심을 지탱하는 사람들조차 불안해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군의 상황도 심각해 보였습니다. 주요 군사시설에서 활동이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훈련 횟수가 감소했고 장비 이동도 뜸해졌습니다. 연료 부족으로 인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병사들의 영양 상태가 악화되었다는 정보도 입수되었습니다. 탈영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군의 사기가 저하되면 체제 유지의 근간이 흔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보고서들을 읽으며 북쪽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분석관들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화면에는 수개월간 축적된 데이터가 시각화되어 있었습니다. 식량 위기, 경제 붕괴, 엘리트층 동요, 군사기 저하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임계점이라는 단어를 꺼냈습니다. 체제가 견딜 수 있는 한계에 도달하고 있다는 의미였죠. 물론 과거에도 비슷한 위기가 있었고 그때마다 북쪽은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에 정권 붕괴 코드라는 표현을 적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북쪽에서 특별 성명을 발표한다는 예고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주목했고 우리 기관에서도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성명 발표 시간이 되자 회의실에 모든 분석관들이 모였습니다. 화면에 북쪽 대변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평소와 비슷한 수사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곧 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족의 운명을 함께 논의할 때가 왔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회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성명의 핵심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북쪽이 남쪽의 통일 협상을 공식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대화나 교류 확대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민족으로 다시 하나가 되자는 호소였습니다. 대변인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무언가가 묻어났습니다. 절박함이었습니다. 70년간 닫혀있던 문을 열겠다고 했습니다. 과거의 적대 행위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조건 없이 대화 테이블에 앉겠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손을 내미는 것 같았습니다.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리랑 7호의 관측 데이터를 떠올렸습니다. 식량 위기, 경제 붕괴, 엘리트 동요, 군사기 저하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체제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었습니다. 통일 호소는 체면을 구기는 행위였지만 체제 생존을 위해서는 불가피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외부의 지원 없이는 붕괴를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변화의 시작인지 또 다른 술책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한미 양국 간의 긴급 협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화상회의가 열렸고 서울의 그 분석관도 참석했습니다. 한국 측의 반응은 신중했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통일에 대한 열망은 누구보다 크지만 잘못된 통일보다 올바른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화에는 응하되 반드시 검증 가능한 조치를 요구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70년을 기다렸으니 몇 달 더 기다릴 수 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 태도에서 성숙함을 느꼈습니다. 절박한 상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냉정함이 있었습니다. 핵심 쟁점은 역시 비핵화였습니다. 한국 측 대표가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어떤 형태의 통일 논의도 비핵화 없이는 시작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핵무기를 가진 상태에서의 통일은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 더 큰 불안정을 초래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가 모든 논의의 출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비핵화 없는 협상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비유도 들었습니다. 원칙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첫 번째 협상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난항이었습니다. 북쪽은 체제 보장을 먼저 요구했고 비핵화는 그 이후에 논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측은 순서가 바뀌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비핵화가 선행되어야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양측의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회담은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언론에서는 협상 결렬이라는 제목이 등장했습니다. 비관적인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번에도 실패로 끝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북쪽의 상황은 기다려줄 여유가 없었습니다. 아리랑 7호의 관측 데이터는 내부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식량 배급소의 줄이 더 길어졌고 공장의 가동률은 더 떨어졌습니다. 엘리트층의 동요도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국경 지역에서 탈북 시도가 늘어나고 있다는 정보도 입수되었습니다. 체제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였습니다. 북쪽도 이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며칠 후 그들이 먼저 협상 재개를 요청해왔습니다. 두 번째 협상에서 북쪽은 한 발 물러섰습니다. 비핵화 논의에 응할 용의가 있다고 했습니다. 단계적 이행을 요구하는 조건이 붙어 있었지만 이전과는 분명히 다른 태도였습니다. 특정 시설에 대한 사찰을 허용할 수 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협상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은 여전히 신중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겠다고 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지 직접 확인하겠다는 것이었죠. 아리랑 7호가 그 역할을 할 터였습니다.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아리랑 7호는 계속 하늘을 돌았습니다. 북쪽이 약속한 시설 주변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했습니다. 며칠 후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당 시설 주변의 경비가 일부 완화된 징후가 포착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말과 행동이 어느 정도 일치하고 있다는 것은 고무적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상대방의 말만 믿고 판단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스스로의 눈을 갖게 되었다는 것의 의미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세 번째 협상에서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북쪽 내부에서 강경파의 반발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협상 대표단의 교체설도 나왔습니다. 며칠간 북쪽과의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협상이 완전히 결렬되는 것인가 하는 우려가 퍼졌습니다. 하지만 아리랑 7호의 관측 데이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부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강경파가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북쪽이 다시 연락해왔습니다. 협상을 계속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협상은 지난한 과정이었습니다. 한 걸음 전진하면 반 걸음 후퇴하는 시기였습니다. 합의에 가까워졌다가도 다시 멀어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양측 모두 쉽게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쪽의 내부 상황이 협상을 밀어붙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측은 이것을 알면서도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원칙을 고수하면서 인내심 있게 기다렸습니다. 잘못된 합의보다 합의 없음이 낫다는 태도였습니다. 몇 달간의 협상 끝에 예비 합의문이 도출되었습니다. 비핵화의 단계별 이행과 그에 상응하는 조치들이 담긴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실제 이행 과정에서 수많은 난관이 예상되었습니다. 북쪽이 약속을 지킬지 여전히 불확실했습니다. 내부 정치 상황에 따라 언제든 태도가 바뀔 수 있었습니다. 한국 측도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합의문 서명 후 기자회견에서 한국 대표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요. 진정한 시험은 이제부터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한국의 역할이 돋보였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미국이 주도하고 한국이 따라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한국이 협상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독자적인 정보력을 바탕으로 상황을 판단했고 원칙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통일에 대한 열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이 절박할수록 더 신중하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그 모습에서 진정한 성숙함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길이 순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북쪽이 합의를 이행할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내부 권력 투쟁으로 상황이 급변할 수도 있습니다. 비핵화 과정에서 숨겨둔 시설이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협상은 위기에 처할 것입니다. 결렬과 재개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일이 언제 어떤 형태로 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수십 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영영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희망과 경계심을 동시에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느 날 저녁, 집에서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한반도 관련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아들이 관심을 보이며 물어왔습니다. 통일이 정말 될 거냐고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말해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고요. 어떤 결과가 오든 그들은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세 세대에 걸쳐 꿈을 이어온 나라니까요. 며칠 후 한 컨퍼런스에서 발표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반도 정세 변화에 대한 주제였습니다. 저는 아리랑 7호와 북쪽의 통일 호소 그리고 협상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통일이 가능하다고 보느냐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른다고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한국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다고요.
어떤 상황이 오든 다른 나라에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콘퍼런스가 끝난 후 호텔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 별들 사이 어딘가를 아리랑 7호가 돌고 있을 터였습니다. 한반도 상공을 지나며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겠죠. 북쪽의 약속이 지켜지고 있는지 감시하고 있을 것입니다. 세 세대에 걸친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총을 들었던 세대, 공장을 돌렸던 세대, 그리고 하늘을 보는 세대 말입니다. 저는 그 역사의 목격자가 된 것에 감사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 감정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위에 세운 기록입니다. 과장도 없고 낙관도 없습니다. 북쪽의 통일 호소가 진정한 변화의 시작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체제 생존을 위한 시간 벌기일 수도 있습니다. 비핵화가 완전히 이행될지도 불투명합니다. 협상은 언제든 결렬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수많은 위기와 좌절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스스로 하늘을 보고 판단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리랑 7호가 당장 통일을 만들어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 마법 같은 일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통일을 향한 길은 멀고 험난할 것입니다. 수십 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결국 실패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변화의 징후를 포착하고 약속의 이행을 검증하며 원칙을 지키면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시작입니다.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그 불확실한 여정의 목격자로서 이 기록을 남깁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세상에는 쉬운 해답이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한반도의 미래가 그중 하나입니다. 희망을 가지되 경계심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낙관도 비관도 금물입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한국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30년간 한국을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만 바라봤던 저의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동등한 파트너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함께 헤쳐나갈 동반자입니다. 이것으로 제 이야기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을 전하는 감동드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